장수식품 시리즈 7손가락 편. 관절 지키는 매운 뿌리. 아침에 일어나면 손가락이 뻣뻣합니다. 주먹을 쥐려고 하면 손가락 마디가 아픕니다. 병뚜껑을 돌리는 것도 문고리를 잡는 것도 힘듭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50대가 넘으면 손가락 관절이 조금씩 아프기 시작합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더 많이 겪으십니다. 병원에 가면 의사는 말합니다. 손가락 관절염이에요. 퇴행성이라 낫기는 어렵습니다. 진통제 드시고 찜질하세요. 하지만 진통제는 일시적일 뿐입니다. 손가락은 매일 쓰는데 계속 아픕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나라 시골 할머니들을 보면 신기합니다. 80세, 90세가 되어도 손가락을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바느질도 하고 김치도 담그고 반죽도 치댑니다. 손가락 관절염? 모르는 얘기입니다. 이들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한 대학 연구팀이 90세가 넘어도 손가락이 자유로운 할머니들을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이 평생 거의 매일 먹어온 매운 뿌리, 국에도 넣고 차로도 마시고 반찬에도 넣는 그것. 겉은 울퉁불퉁하지만 염증을 잡는 힘은 진통제보다 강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효과는 놀라운 것. 바로 생강입니다. 에이, 생강이요? 그냥 양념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 매운 뿌리가 손가락 관절을 지키는 천연 치료제였습니다. 우리 할머니 세대는 생강을 정말 많이 썼습니다. 몸살 나면 생강차, 소화 안 되면 생강, 감기 걸리면 생강 달인물, 심지어 생강을 편으로 썰어서 반찬으로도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손가락 관절에도 최고였습니다. 왜 생강이 손가락 관절에 좋을까요? 첫 번째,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염증을 잡습니다. 생강의 매운맛, 진저롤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진저롤은 강력한 항염증 물질입니다. 손가락 관절이 아픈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염증입니다. 관절 안쪽에 염증이 생기면 붓고 뜨거워지고 아픕니다. 진저롤은 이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들을 억제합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 손가락 관절염 환자들에게 3개월간 생강 추출물을 먹게 했더니 통증이 40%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이건 일부 진통제만큼의 효과입니다. 두 번째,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손가락은 우리 몸의 끝입니다. 심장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혈관이 좁아지고 혈액순환이 더 느려집니다.
손가락에 피가 잘 안 돌면 산소와 영양분이 부족해지고 관절이 더 빨리 상합니다. 생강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손가락 끝까지 따뜻한 피가 흐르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생강을 먹으면 손발이 따뜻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관절이 늙는 이유 중 하나가 활성산소 때문입니다. 활성산소가 관절 조직을 공격하면 연골이 빨리 닳고 염증이 생깁니다. 생강에는 항산화 물질이 정말 많습니다. 이 항산화 물질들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관절을 보호합니다. 젊은 관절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통증 신호를 줄여줍니다. 생강은 염증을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통증 신호 자체를 약하게 만듭니다. 우리 몸에서 통증을 느끼려면 신경이 신호를 뇌로 보내야 합니다. 생강의 진저롤은 이 통증 신호를 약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픈 정도가 줄어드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한 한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가락 관절염으로 고생하는 환자들에게 저는 항상 생강을 추천합니다. 약처럼 즉각적이진 않지만 꾸준히 먹으면 염증이 줄고 통증이 완화됩니다. 부작용도 거의 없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시골 할머니들이 실제로 먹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생강차로 마시는 겁니다. 생강을 얇게 편으로 썰어서 물에 넣고 끓이세요. 10분 정도 끓이면 노란색 생강차가 됩니다. 여기에 꿀이나 대추를 넣으면 맛도 좋고 몸도 따뜻해집니다. 아침에 한 잔, 저녁에 한 잔. 이렇게 하루 두 잔만 드셔도 손가락 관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생강청을 만드는 겁니다. 생강을 얇게 썰어서 설탕이나 꿀에 재워두세요. 일주일 정도 지나면 생강청이 됩니다. 이 생강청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면 됩니다. 냉장고에 보관하면 한 달 이상 먹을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세 번째는 요리에 넣는 겁니다. 생강은 비린내를 잡는 효과도 있어서 생선 요리나 고기 요리에 넣으면 좋습니다. 국을 끓일 때 생강 한두 쪽 넣기, 볶음 요리할 때 생강 다진 거 넣기. 이것만으로도 매일 생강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생강가루를 활용하는 겁니다. 생강을 말려서 가루로 만든 제품이 시중에 많이 나옵니다. 이 생강가루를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타서 마시면 됩니다. 생강 특유의 매운맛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가루가 더 먹기 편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생강은 가열해서 먹는 게 더 좋습니다. 생강을 가열하면 진저롤이 쇼가올이라는 성분으로 바뀝니다. 쇼가올은 진저롤보다 항염증 효과가 더 강합니다. 그래서 생강을 생으로 먹는 것보다 끓여서 차로 마시는 게 관절 건강에 더 효과적입니다.
한 가지 주의사항을, 생강은 따뜻한 성질이 있습니다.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은 과하게 드시지 마세요. 그리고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에 드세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하루 생강차 두세 잔은 전혀 문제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시골 어딘가의 할머니는 바느질을 하십니다. 손가락 보호대도 안 하고 진통제도 안 드시지만 손가락이 자유롭습니다. 그 할머니는 오늘 아침에도 생강차를 드셨을 겁니다. 점심국에도 생강을 넣으셨을 겁니다. 평생을 그렇게 드셨으니까요. 손가락 관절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매일 생강차 한 잔. 몇 달 후 여러분의 손가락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매운 뿌리에 힘을 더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는 눈이 침침하고 시력이 떨어지는 분들을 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